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바른 경매에서 김해 진례에 있는 식품공장에 왔습니다. 현 위치 앞에 오니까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붙어져 있고 현재 문은 닫혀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박기남 대표님 모시고 설명 들어보겠습니다. 박기남 대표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더바른의 박기남 대표입니다. 어, 오늘은 진례 담안리에 식품공장 하던 어, 공장인데 오늘 육 차까지 떨어졌어요. 어, 너무 금액도 싸고 어, 올라오는 도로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요. 도로도 좀 솔고, 그 다음에 건물도 좀 수리할 곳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어, 전체 감정가에 비해서 어, 지금 육 차 금액 최저가가 십억 정도 되는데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좋은 물건이라, 금액 대비 좋은 물건이라 생각해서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. 토지는 어, 천삼백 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연면적은 천백 평 정도이고, 전체적으로 공장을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폐문이 되어서 위쪽 편에 올라가서 어, 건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표님, 이런 공장에 올 때마다 항상 이게 폐기물도 적재가 많이 되어 있고 공장도 지금 수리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저 앞에 있는 부분은 위반 건축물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저런 부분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.
음, 자, 한 가지씩 <laughs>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건물을, 아, 이 경매 물건을 공장이라든지 어, 바르게 등록해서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불법 건축물인 달아낸 저 건물은 어, 원칙적으로 철거를 해야 됩니다. 원칙은 철거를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어, 공장 등록을 하지 않고 사용을 하고 싶다, 그리고 저 건물도 불법 건축물이지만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은 공장 등록을 하지 않고 그렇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아, 원칙적으로는 철거를 해야 됩니다. 두 번째로, 아, 이, 이쪽 한번 비춰 주시겠어요? 저 아래 부분하고 이쪽 부분. 이렇게 폐기물이 어, 우리 일반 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. 근데 어, 이렇게 경매 물건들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어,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은 폐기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 대부분의 공장들이 어, 어려워지면서 경매로 나오면서 안에 있던 쓰레기라든지 자재라든지 어, 버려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놔두고 어, 문을 닫게 됩니다. 그럴 때 우리가 낙찰을 받으신 분들은 어, 낙찰받고 이 폐기물들을 자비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그 비용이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. 아, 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또, 어, 싼, 어, 처리업체를 소개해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리모델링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건물은 보시다시피 수선해야 될 곳이 많습니다. 어, 안에 내부를 어, 들어가 보지 않은 상황에서 어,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창문이 파손되어 있고 건물도 오래되어 보이지는 않지만은 어, 누수가 발생했을 수도 있고, 이런 부분들을 틀림없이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리모델링에 대한 비용은 조금 어, 생각보다 많은 부분을 이렇게 고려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대표님, 차로 올라보다 보니까 여기 지대도 상당히 높고 보니까 태양광도 위에 공장 위에 설치가 일부 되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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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앞으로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공장보다는 다른 용도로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대표님 생각은 어떠십니까?
네. 네. 자, 어, 전체적인 부분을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마을에서 올라오는 입구 자체가 큰 트럭은 올라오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오 톤 이상 트럭은 올라오기 힘들 것 같으니까 소형차들이 올라올 수 있고, 그런 것을 감안할 때는 어, 방금 상무님 말씀하셨듯이 애견 카페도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반적인 카페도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굉장히 조용해요. 산 위에 있는 거고, 어, 이 위쪽에는 다른 어떤 상업시설이 없고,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카페 종류, 그리고 경량물을 실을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? 음.
대표님, 마지막으로 여기 유치권, 선순위 우선권자, 그 다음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예.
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금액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?
네. 아, 금액이 떨어지는 이유는 방금 그런 이유도 틀림없이 있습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, 위치와 어, 이 물건의 컨디션이 가장 어, 큰 부분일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유치권, 그 다음에 선순위 지상권, 그 다음에 대항력 임차인은 뭐 저희와 상의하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비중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내가 여기서 낙찰을 받아서 어떤 것을 할 것인가를 어, 고민해서 그게 어, 명확히 나온다면은 그 나머지 것들은 큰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
대표님, 지금 이 공장이 삼십억이에요, 감정이.
네. 네. 네.
지금 얼마라고 하셨죠?
최저가 십억입니다.
그러면 이거 지금 사야 되는 게 맞겠죠?
<laughs> 아, 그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모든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해답을 함께 아, 맞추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바른의 박기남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금 전에 김치 컵자를 만나서 안에 공장 보여준다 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실내를 묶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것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